사전 예약 시간에 맞춰 클릭 탁. 에이, 스트레스 받는다면 A샵을 통한 아이폰 14 프로 바로 사기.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아이폰 14 시리즈에 대한 인기가 많다 보니까 특히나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탑재하고 있는 14 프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을 하지 않을 경우 한국 출시일인 오늘 날짜로 구입을 하기가 매우 어려웠을 겁니다. 저는 사전 예약을 하지 않았지만 와이프가 아이폰 14 프로를 가지고 싶어 해서 이번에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구입을 하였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이 네이버 지도 뭐 휴대폰이 될 수도 있고 PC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 네이버 지도에서 애플 스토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애플의 정품 스토어들도 나오고 A 스토어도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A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전 예약자들의 물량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전화를 하셔도 재고가 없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A샵 위주로 전화를 하게 되었는데요. A샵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자들에 대한 물건도 가지고 있지만 그 외적으로 추가적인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A샵에 10시 30분부터 평일 기준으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전화를 하시면은 재고가 있다 없다 정도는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몇 대가 남아 있다라는 정보는 알려주지 않고 14 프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예약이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가셔가지고 그 앞에 가시게 되면은 재고 현황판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 그 현황판을 보시고 원하시는 색상, 용량을 선택하시면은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식으로 A샵에서 이제 연락을 해서 재고가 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보니까 256기가의 딥퍼플 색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와이프한테 사주는 걸로 이렇게 딥퍼플 색상 아이폰 14 프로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사전 예약을 하지 않는 분들이 그나마 빠르게 사전 예약을 한 것처럼 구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린 것처럼 A샵을 집중적으로 검색을 하셔서 각각 가까운 지점에 전화를 거신 다음에 재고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빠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물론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이제 A샵이라든가 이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빠른 이제 새로운 휴대폰을 만날 수 있는 거죠. 이 영상이 조금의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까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